자, 1월 이적 시장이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L 팀들도 지금 분주하게 이제 영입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실제로 영입된 선수들도 있고 몇몇 팀들은 영입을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좀 PL에서 주요 팀들의 보강 포인트는 어디고 1월에 영입될 만한 선수들은 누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물론 그 외에 영입하고자 하는 자원들은 있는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 여름에나 가능할 것 같은 자원들이 있잖아요. 그런 자원들은 빼고 1월에 즉각적으로 보강 가능한 포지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순서대로 볼 건데 첫 번째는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지금 1위를 달리고 있고 솔직히 부족한 부분이라는 게 딱히 없어요. 워커도 복귀가 됐고 칸셀로 워낙에 잘하고 있고 뭐 미드필더 부족한 거 없고 공격진도 이게 공격수가 없다는 것 치고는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찌됐건 공격수가 없거든요. 공격수 보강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주스는 윙으로 빠지고 아구에로는 떠났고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 보강 빼고는 글쎄요, 1월에 급하다고 할 만한 포지션은 딱히 없습니다. 페란 토레스가 나가기는 했지만 그릴리시가 또 있고. 자, 페란 토레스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게 이적을 시키면 그 금액을 한 방에 받는 건 아니에요. 나눠서 받게 되지만 어쨌건 페란 토레스가 나가면서 그 부분의 보강 혹은 여유 자금이 생겼다라는 거. 물론 오피셜을 띄우는 걸 봐야겠지만 홀란드, 블라호비치 이런 식으로 공격수 보강 이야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공격수 보강에 좀 포인트를 잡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블라호비치하고 홀란드는 워낙에 경쟁이 많은 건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이게 블라호비치가 여기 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1월 이적이 좀 쉽지 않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피오렌티나 자체가 워낙에 높은 금액을 부르고 있고 선수 자체도 좀 자기가 주전을 맡거나 챔스를 나가거나 여러 가지 조건을 붙이고 있기 때문에 이 블라호비치 이적도 1월에는 쉽지 않다는 거. 그러나 어쨌건 맨시티는 유망주들이 아니라면 공격수 보강 외에는 딱히 보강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위 첼시입니다. 첼시는 한 포지션만 보강을 해도 될 정도예요. 그러니까 다른 포지션들이 보강할 필요가 없다 이게 아니라 한 포지션이 너무 무너져 있거든요. 왼쪽 윙백입니다. 왼쪽 윙백이 되게 절실해요. 물론 오른쪽 윙백도 좀 절실하긴 합니다. 아스필리쿠에타밖에 없으니까. 아스필리쿠에타가 그렇게 못하지 않는데 이쪽은 알론소가 못하고 있거든요. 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햄스트링 파열, 칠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자인대 파열이기 때문에 이게 돌아와도 폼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햄스트링이 아무래도 십자인대보다는 조금 덜 위험한 부상이니까 그럴 수 있다 그러는데 글쎄요, 칠웰은 돌아와도 폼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거기다 윙백은 이게 제임스나 아놀드 같이 키워서 써야 될 정도로 귀한 포지션이거든요. 진짜 잘 안 나와요. 특히 왼쪽 윙백은 진짜 안 나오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왼발잡이여야 하니까. 그런 거를 다 고려해봤을 때 디뉴는 정말 좋습니다. 디뉴는 최근에 명단제외도 되고 있고 이 폼을 장담할 수가 없죠. 명단제외가 되다 보면 폼이 조금 떨어져 있을 거고 이게 첼시로 왔을 때의 폼도 장담할 수가 없는 자원이에요. 모든 자원들이 그렇지만.
근데 2,500만 파운드가 거론되고 있고 에버튼은 임대도 싫고 판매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자원이잖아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표현이 그렇지만 톱니바퀴처럼 딱딱 맞아 들어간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테오 에르난데스, 뭐 고젠스 다 좋습니다. 그러나 이 자원들은 1월에 정말 노력을 많이 해도 될까 말까 한 자원이라면 이 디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첼시가 구매하겠다고 하면 되는 자원이기 때문에 디뉴가 좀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첼시 쪽에서는 맨노가 임대를 고려하고 있다는데 스카이 스포츠의 기사에 따르면 임대는 거부하고 있답니다. 에버튼 입장에서는 베니테즈를 밀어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거기에 보강이 된다면 디뉴는 팔아야 되는 자원이거든요. 계약 기간이 긴 게 오히려 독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자원이라서 임대는 거부하고 있답니다. 아무래도 첼시가 왼쪽을 보강하려면 그것도 디뉴라면 임대가 아니라 영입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거론되는 건 추아메니 정도고요. 딱히 거론되는 자원은 딱히 없습니다. 다음은 3위 리버풀입니다. 사실 마네 살라의 공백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리버풀 보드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네 살라가 뭐 진짜 리스 제임스하고 7월처럼 뭐 몇 개월씩 빠지는 게 아니고 한 달 조금 빠지는 거기 때문에 장기간의 공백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보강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만 이 공격진을 놓고 봤을 때 피르미노, 오리기, 미나미노 조타는 좀 좋지만 나머지는 조금 마네 살라를 받쳐주는 느낌이 아니라 마네 살라가 없으면 좀 위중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단기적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공백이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티아고 알칸타라, 케이타 같은 선수들이 조금 잦은 부상을 입고 자주 빠지면서 중원 보강도 좀 돼야 되거든요. 다만 이제 리버풀 보드진은 영입을 안 할 것으로 입장을 잡아놓은 것 같아서 글쎄요, 아예 없던가 유망주 위주로 영입되는 것 외에는 글쎄요, 솔직히 리버풀은 영입이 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거론되는 자원도 딱히 리버풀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클롭과 리버풀 팬들의 이 근심은 조금 깊어질 것 같습니다. 자, 4위 아스날입니다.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기세 있지 않습니까? 기세? 이게 맨시티보다 좋아요. 맨시티 전에도 기세는 아스날이 더 좋았습니다. 물론 결과를 잡지 못했지만 최근 들어 EPL 통으로 놓고 보면 기세가 가장 좋은 팀은 아스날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영입들이 너무 잘 됐어요. 벤 화이트, 토미야스, 외데고르, 램스데일 줄줄이 성공하고 있으니까 아마도 아스날 보드진 쪽에서는 아르테타가 원하는 영입을 좀 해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샀다 하면 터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아스날은 공격진을 좀 보강할 필요가 있어요. 이 아스날이 밀어붙이고도 못 잡는 경기들이 몇 개 있거든요. 오바메양의 폼 저하, 그리고 최전방에서 라카제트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그렇게 위협적인 공격수가 많이 없다라는 거. 이렇기 때문에 득점력을 위해서라도 한 명이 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되게 공격수 링크가 많습니다. 알렉산더 이사크, 블라호비치, 루인, 그리고 어느 정도냐면 문도 데포르티보를 보면 요비치 임대 얘기가 나올 정도로 공격진 영입이 되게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라카제트가 하나 있긴 한데 라카제트가 22년 FA거든요. 그 상황에서 지금 재계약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놓고 봐도 아스날은 공격수 보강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블라호비치는 챔스권, 지금 챔스에 나가는 팀이나 장기적으로 챔스를 나가는 팀, 그리고 피오렌티나 자체가 1천억을 넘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글쎄요, 아스날에게는 좀 부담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름에 돈을 제일 많이 쓴 팀이 아스날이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또 1,000억을 쓴다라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루인하고 이사크는 경쟁자도 적고 아스날의 기세를 본다면 올 확률이 높거든요. 루인 같은 경우에도 에버튼이 안 좋고 이사크 같은 경우에도 이 PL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알렉산더 이사크나 루인 정도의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은 토트넘입니다. 글쎄요, 이게 거론되는 얘기만 봤을 땐 가장 전방위적인 보강이 될 것 같은 팀이에요. 이 센터백 데브라이, 뭐 슈크레니아즈, 뭐 여러 명이 거론되고 있고 최전방에 뭐 블라호비치, 베일 뭐 이렇게 거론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보강 얘기가 안 나오는 곳이 없습니다. 중원은 캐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하나씩 보면 글쎄요, 베일은 한번 했기 때문에 또 하는 건 무리가 안 됩니다. 실제로 코바치치 같은 경우에도 임대 후 영입을 하겠다 해서 지금까지도 첼시에 남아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임대 후 영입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현재 사울이 그러고 있죠. 캐시에는 당장 22년이 FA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사전 계약이 가능하고 조금 이적료를 들이더라도 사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밀란 측에서도 캐시에 나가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캐시에는 좀 나가는 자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물론 호이비에르, 스킵 이런 자원도 좋지만 다른 옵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캐시에도 분명히 영입 명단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아다마 트라오레도 좀 거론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울브스 경기 볼 때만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기록은 띄우겠습니다. 아니라면 여기 기록을 띄울게요. 아다마 트라오레는 최근에 이 조커로 사용이 되는 것 같거든요. 교체. 그렇기 때문에 2천만 파운드가 거론되고 있어요. 이 정도 금액이라면 좀 측면의 파괴력을 위해서라도 아다마 트라오레를 콘테가 원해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보강 포지션이 윙백, 센터백, 중미, 공격수. 아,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중에 모든 영입이 되진 않겠지만 한 두 포지션 정도는 보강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콘테 감독은 다른 감독하고 틀린 게 있습니다. 이게 장점이다 단점인데 콘테는 영입이 안 되면 그거에 대한 불만을 즉각적으로 표현하는 감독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애둘러 표현하는 게 무리뉴 감독, 조금 속으로 삭히는 유형이 이제 클롭이라든지 뭐 투헬이라든지, 물론 투헬은 그런 자원은 아니었는데 요 근래 그러고 있거든요. 좀 속으로 삭히는 유형들이 있다면 콘테 감독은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요. 영입을 원한다 이런 식으로. 뭐 왼쪽 윙백이 됐으면 윙백, 센터백이 됐으면 센터백. 실제로 토트넘에 대해서 그렇게 발언한 적이 있어요. 토트넘에 온 지 얼마 안 됐고 나는 마법사가 아니다. 아직 토트넘의 스쿼드는 빈약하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워딩은 여기 적겠습니다. 그런 감독이기 때문에 콘테 감독은 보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랑닉의 맨유입니다.
자, 이제 랑닉 체제에서 좀 부침이 있는 것 같아요. 패배는 안 했죠. 이 울브스 전까지 패배는 안 했었는데 이 울브스 전에도 좀 경기가 좀 왜 이렇게 경기하지? 랑닉이 오면서 좀 전방 압박도 강하게 가져가지고 조금 막 이게 유연하게 공격할 줄 알았는데 4-2-2-2에서 이건 뭔가 솔샤르 체제하고 다른 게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예시로 들어드릴 수 있는 거는 15-16 시즌의 첼시예요. 그러니까 워낙에 멤버가 좋았던 히딩크 감독 임시체제 1기면 모르겠는데 히딩크 감독 임시체제 2기 때는요, 이 팀 에너지 레벨도 내려가 있고 무슨 태업을 하니 많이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오스카, 뭐 디에고 코스타, 아자르 전체적으로 기량이 내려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부임한 게 랑닉이잖아요. 지금 맨유가 딱 그런 상황이니까. 호날두도 그렇고 맥과이어도 그렇고 뭐 맥토미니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기량이 내려가 있을 때 랑닉이 임시체제로 온 거기 때문에 이건 어느 정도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지금 거론된 빅6 중에는 유일하게 임시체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또 하나 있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뭐냐면 히딩크 체제 때도 그랬지만 그렇게 많은 영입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굵직한 영입이나 많은 영입이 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랑닉 다음에 감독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나 랑닉은 이제 조금 히딩크 감독하고는 예시가 틀린 게 뭐냐면 랑닉은 이제 디렉터로 계속 활약을 할 수 있잖아요. 이 컨설팅을 해주는 사람이니까. 랑닉이 그럼 다음에 임명할 감독의 철학이나 자기가 설계한 맨유 경영 철학에 맞는 선수를 영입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이다라, 뭐 베르너, 실제로 자기가 썼고 잘했던 선수들 링크가 좀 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가장 급하게 포지션을 보강해야 된다면 중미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솔샤르 체제가 올 시즌 들어올 때도 중미가 빈약하다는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근데 울브스전을 보니까 글쎄요, 맥토미니가 이 왓포드전엔 잠깐 좋았지만 울브스전에는 정말 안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미 카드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중미에도 카마라, 추아메니, 프랭키 데용 여러 명이 거론되고 있거든요. 요런 자원들이 왜 보강될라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으로 보강이 돼야 된다면 숫자는 좀 많은데 센터백이 좀 보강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란 맥과이어가 그대로 주전을 뛰더라도 3옵션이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첼시로 여기 뤼디거 있고 여기 실바 있고 여기 텐센이 있더라도 찰로바가 있고 아스필리쿠에타가 있듯이 바란 맥과이어를 걷어내고 나면 딱히 경기력에 대안이 없어 보입니다. 어제 경기는 필 존스가 제일 좋을 정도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좀 보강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맨유는 아직까지 뭐 토트넘이나 아스날, 첼시, 뭐 맨시티만큼 좀 진한 링크가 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건 한 명 보강할 것 같은 맨시티입니다. 야, 여기서 <laughs> 맨시티가 공격수까지 가지면 글쎄 뮌헨? 옛날에 펩 바르셀로나? 이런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리그를 조금 지배하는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다고 맨시티한테 보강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엔간하면 조금 조금 그 리그 수준을 좀 맞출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버풀은 솔직히 좀 속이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보강이 돼야지 여긴. 솔직히 리버풀의 스쿼드는 정말 좋거든요. 베스트 11이 가동됐다고 하면은 정말 좋은 스쿼드인데 글쎄요, 이 몇몇 군데에 보강이 좀 필요한 게 보이는데 타팀 팬이 봐도 보이는데 보강이 되지 않는다는 건 이 리버풀 팬들 입장에서는 좀 속이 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첼시 왼쪽 윙백 무조건 보강해야 됩니다. 아스날이 좀 기세가 올라와 있죠. 왜냐면 최근 들어서 영입하는 것마다 잘 되니까 아스날이 조금 다음 영입에 대한 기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토트넘은 일단 콘테 입맛대로만 사주면 정말 좋게 잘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고 있지만 아직까진 콘테가 원하는 자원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저는 공격진 정도를 빼고 나면은 전부 콘테가 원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쓰긴 써야겠지만 더 원하는 자원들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솔직히 해리케인하고 손흥민 지구 공격수를 더 원한다는 건 조금 이거는 좀 그렇고 그 밑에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맨유는 글쎄요, 랑닉이 챔스권까지는 어렵더라도 옛날에 라이프치히를 챔스에 올린 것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챔스권까지는 어렵더라도 좀 팀을 안정화시키는, 그러니까 여기는 목표 자체가 앞에 다섯 팀들하고는 좀 다른 거죠. 이제 안정화를 시키는 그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여기는 조금만 맨유 팬들이 조금만 장기적으로 바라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맨시티가 공격수를 보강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